HGFRTEE 16인치 터치 휴대용 모니터는 16시 10분 비율과 96% sRGB 색 재현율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350 칸델라 per 제곱미터 밝기와 HDR10 지원으로 밝은 환경에서도 뛰어난 시각 경험을 보장하며 3밀리초 응답 속도와 60Hz 재생률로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IPS 패널과 178도 광시야각으로 어느 각도에서나 색상 변화 없이 화면을 감상할 수 있으며 터치스크린 기능과 내장 스피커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Type-C와 HDMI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노트북과 다양한 기기 연결이 쉽고 접이식 홀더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과 사용성이 뛰어납니다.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된 가성비 좋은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CHCH 여성용 하이힐은 세련된 메탈 버클 디자인과 9cm의 세련된 굽 높이로 특별한 자리나 파티에 어울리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Pointed toe가 멋스러우며 우수한 PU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부드러운 고착 방식으로 발을 단단히 고정하며 고무 밑창은 안정적인 착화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사진과 매우 흡사한 디자인에 만족했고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에 대해서도 높은 평가를 남겼습니다. 세련된 펑크 스타일의 이 하이힐은 어떤 룩에도 멋진 포인트가 되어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이 슈퍼콘솔은 Hyperspin, Launchbox, Retrobat, Playnite 등 강력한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12TB 게이밍 HDD로 PS3, PS2, PS, Wii, Wii U 등 다양한 플랫폼에 86,000개 이상의 레트로 비디오 게임을 제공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지원으로 누구나 손쉽게 즐길 수 있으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레트로 게임 팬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저장 공간과 광범위한 호환성으로 추억의 명작부터 희귀 게임까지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어 게임 라이브러리를 확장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